안녕하십니까. 본아이성형외과 문성원장입니다. 은지씨?
네.
오늘은 하안검 수술이 궁금하다면서요?
네.
그래서 하안검 수술에 대한 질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안검 수술할 때 눈 뒤집힌 현상이 왜 생기는지.
하안검 수술할 때 눈 뒤집힌 현상.
네.
하안검 수술할 때 항상 성형외과 의사들이 안 뒤집히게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도 뒤집힙니다. 하안검 수술 후에 뒤집힐 수 있고. 근데 이제 특히 많이 뒤집히는 케이스들은 피부의 어떤 톤 자체가 떨어져 있는 분들, 그리고 또 나이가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피부 제거를 너무 많이 해야 되는 경우에 안 뒤집힐 정도만 해도 뒤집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수술 직후에 출혈이 있는 경우에 뒤집혀질 수 있습니다. 뒤집히는 정도에 따라 틀리지만 lid margin eversion, 하안검 뒤집히는 정도가 0부터 4까지 단계가 있는데 한 1단계에서 2단계 정도 뒤집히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많이 개선이 됩니다. 근데 3단계가 넘어서면은 수술적인 교정이 필요하겠죠. 안 뒤집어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느 정도 피부를 덜 자른다.
정답! 논문에도 많이 소개가 돼 있고 교과서에도 많이 언급되어 있는 내용이긴 한데, 피부 제거를 많이 하는 거는 득보다 실이 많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많은 성형외과 의사들이 피부 제거를 하지 않아도 지방 재배치를 잘한다든지 피부 재배치를 잘해서 마무리를 해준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피부 제거는 보존적으로 한다. 그리고 수술 후에 혈종, 피가 찬 경우에 뒤집히는 경우가 많다 그랬죠. 그래가지고 피가 안 차게 수술해야 된다. 혹시 모를 어떤 출혈이 난다면 피가 차면 안 되겠죠. 그래서 수술 후에 실리콘 관 같은 걸 넣어서 피가 잘 배액되게 한다든지 이런 게 중요합니다.
하안검 수술하고 나서 골 개선이 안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그거는 왜 그렇게 되는 건지.
보통 이제 하안검 재수술 온 케이스들 딱 보다 보면은 이 골이 눈물고랑이란 골, 이 골이 남아 있어요. 이거 좀 해결해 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 히스토리를 물어보면은 한 10년, 15년 전에 수술하신 분들이 많고, 수술 직후는 괜찮았다 그래요. 수술 직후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골이 심해졌다. 지방이 튀어올랐다. 성형외과 의사들이 이제 꼭 하는 테크닉 중에 이 뼈에 붙어있는 안륜근 박리를 좀 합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지방 재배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테크닉을 썼을 경우에 이 눈물고랑 골이 더 심해지거나 이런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근데 단지 그 안륜근을 박리를 좀 덜하고 그 지방 제거를 해서 수술한 테크닉을 취했을 경우에는 다시 골이 깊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안륜근을 박리를 해서 지방 재배치를 하는 병원에 수술한다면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하안검 주름이 개선이 안 된다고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수술할 때.
그러니까 하안검 주름은 저는 그렇습니다. 하안검 주름을 완전히 펴기 위해서 피부 제거를 많이 한다? 그거는 정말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일본처럼 다시 돌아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지방 재배치를 잘 하고 피부를 아주 보존적으로 일정 부분 제거를 해서 펴주는 정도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하안검에 있는 잔주름을 100% 펴기 위한 피부 땡김은 오히려 부작용을 유발한다. 남아있는 미세한 주름은 물론 미세한 주름이 좋아지잖아요, 그죠? 좋아지는데 그게 뭐 한 30%에서 50% 사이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응? 잔주름이. 그거는 이제 추가적인 어떤 치료를 통해서 더 없앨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하안검 수술할 때 지방을 다 빼는지 궁금해요.
하안검에는 지방이 앞지방이 있고 중간 지방이 있고 뒷지방이 있어요. 근데 앞지방과 중간 지방은 지방 재배치로 충분히 펼 수가 있고, 뒷지방은 조금 중간 지방 재배치를 하기 좀 어려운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지방을 제거를 할 때는 이 뒷지방 쪽 지방을 살짝 제거하는 경우는 있어도 전반적인 지방을 다 제거하지는 않습니다. 지방 재배치로도 충분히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